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적천수를 강의하는 날입니다. 예, 4권이에요. 적천수 천미, 예, 성이백, 이 사람 이름이죠. 유기, 유백원이라고 하는 사람, 청나라 때 개국공신이에요. 비수라고 비밀리에 전해졌다라는 거예요. 전해주다는 천관, 예, 하늘에 무슨 관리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기후 뭐 이렇게 얘기를 했대. 오성은 오행이고요. 현철이라고 하면 현묘하다고 그랬죠. 이거 물맑은 철자예요. 예, 그래서 통지. 예, 통지는 알지자가 아니고 이게 이제 맞벌지자지만 알지자하고, 알지는 머리로 하는 것이고 요 지자는 혀로 하는 것이에요. 혀로 알아도 말하는 것이죠. 예, 아, 무슨 맛이다 라고. 그러니까는 성이백이 비밀리에 받은 것, 무엇을 받았는가 목적어, 하늘로부터 오행에 아주 현명하고 맑은 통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국장 17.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강의를 했지만 4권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육친론이라고 그랬죠. 그 이유는 총 적천수 천미가 4권이 4권으로 이루어졌는데요. 1에서 2권은요 통신론이에요. 아, 좀 철학적이죠? 네, 통신론. 3에서 4는요 육친론이에요. 이거는 예, 실용적이죠. 아, 실질적이죠. 통신론, 육친론. 예. 그래서 형이상학적이고요. 1, 2권은. 예, 형이하학적은 육친론 3, 4권이에요. 그러든 저러든 3권에 이어서 육친론이 쭉 이어지는데, 순국장이라고 해서 종격에 거의 이제 국을 순이 따른다라고 했으니까 종이나 마찬가지죠. 적천수의 이제 단점이면 곧 뭐를 딱 찍냐면 종이 많다, 종격이 많다 라는 것인데요. 세세히 또 따져보면 종격이라는 것은 없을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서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 있고요. 힘이 너무 왕해서 그 왕한 기운을 따르는 거예요. 그럼 종왕이나 종관격도 있죠.
고법인 연애자평에도 있는 거예요. 그 연애자평의 뜻을 따라서 심효첨의 자평진전은 격국론으로 빠져나갔고요. 이 적천수 이론이 뒤늦게 이제 조금 중화론이 뭐예요? 연애자평에도 조금 들어있어요. 많이는 안 들어있어도 중화론이 들어있어요. 그것을 끌고 나와서 적천수라는 것이 원문이 어디서 나왔냐면 이 원문은요 명나라 때 나왔어요. 이것은. 예, 그런데 작자 미상이에요. 예, 작자 미상. 그러나 이 적천수 세 글자를 가지고 흘러내린 것이 이 원문만 있다는 거예요. 예, 원문만. 그런 것이 그 원문에 의해서 청나라 때 초기에 유백원이라는 분이 지었다고 하지만 그 유백원이라는 분이 확실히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는 몰라요. 예, 가탁을 지어놓고 가탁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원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편리하게 원문은 저 위에 있고요, 유씨주라고 붙여놨어요. 원래는 원주죠, 이것이요. 근데 저는 이름하여 그냥 유씨주라고 했죠. 이 유씨주에 의해서 임시주가 나와요. 임시주는 임철초 선생님의 주죠. 근데 유씨주는 어느 책에 나와 있냐면요, 명리약언이나요. 명리약언. 네, 맞습니다. 여기 명리약언에 유씨주가 있는데요. 위철리가 이건 지은 것이고요. 이것도 편주한 거예요. 그러나 명리약언이라고 해서 실제적으로는 어디에 나와 있어요? 진수암 선생이 지으신 적천수 집요라는 책이 있어요. 네, 적천수 집요. 네, 이 적천수 집요에 명리약언이 나와 있죠. 그래서 그 명리약언을 적천수 집요를 명리약언으로 옮겨 놓고요. 그래서 그 명리약언을 보고서 적천수 집요가 명리약언을 보고서 이 유씨주를 임시주를 만든 거예요. 임 선생이 이걸 만들고 여기다 이제 사례명서를 붙인 거죠. 예, 그래서 몇 대를 이은 거예요. 사실은 원본이 있고요, 원주가 있고요. 아, 그렇죠. 원본에 원주에 증주가 있는 거예요. 이 중주를 해서 끝났으면 좋은데 찬집이라는 거래요. 그 누가 찬집을 했냐? 원수산이라는 사람이 어느 시대 사람이냐면 설하고 하고 거의 같은 동기예요. 대만. 그러니까 이제 청나라 말 대만 쪽으로 흘러간 장개석이 혼란 시기죠. 장개석이하고 중화민국을 이루고 원 중국은 있고요. 그때 이제 원수산이라는 분이 이제 이 책을 지었어요. 명리탐원이라는 책을 지어갖고, 원수산도 명리학자이면서 고급명가 저술이라고 해서 아마 이게 제가 이렇게 들여다보면 사례명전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론만 쭉 해놨어요. 이론만 해서 이렇게 쭉 해놨습니다. 그래서 궁통보감에서 말하기를, 뭐 소대승이 말하기를 이렇게 갖고 이거 뭐 쭉 얘기를 해놨는데 아주 총 집약을 해놓은 거겠죠. 예. 그래서 이 중국 쪽의 명리를 저는 전문으로 연구를 했고요. 솔직한 얘기는 뭐 한국의 책에 나온 무슨 뭐예요? 누가 유명하다, 누가 유명하다 하는 책은 저는 안 보고 있습니다. 안 봤습니다. 예. 솔직한 얘기로 한국의 명리대가가 이야기한 것은 믿지를 않고 현재까지 저는 믿지 않고 있습니다. 뭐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거 가지고 공부를 안 했어요. 예. 또 한국의 명리학자들이 다 이 적천수나 또 내지는 자평진전을 가지고 공부한 사람들이 자기 이름으로다가 낸 것이죠. 다른 이론이에요. 그 사람 자기 자신의 이론이 아닙니다. 다 적천수 이론 아니면 격국론이겠죠. 예. 자, 그래서 17장으로 이제 시작합니다. 4권에서는요. 예, 순국이에요. 이건 결국은 종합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국을 순이 따른다는 것이니까요. 자, 원문을 보겠습니다. 일출문. 하나의 문을 내가 나갔다. 그리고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온 거예요. 출래 했지 않습니까? 들어와 보니 지견하. 아이고, 단지 애들만 보인다는 거예요. 마누라가 보여야 되는데, 마누라는 재성인데 재성은 안 보이고, 견하. 사실은 여기서 이제 종합격이라고 하면 식신생재를 얘기하는데, 여기서 이제 자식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남자는 나갔다 들어와서 자식이 생겼으면 뭐가 생긴 거예요? 문 밖에, 문 안에 관성이 드글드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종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자식이 바로 뭐예요? 곧 식상이다 라고 이제 임철초 선생이 주장을 하시죠. 물론 좀 이 적천수 집요를 지으신 뭐예요? 진수암 선생도 역시 마찬가지로 식상이 자식이라고 하니까요. 인성이 부모고요. 그러나 아닙니다. 일단 자식이 드글드글해요. 나의 자식들이 기운을 이루고 있어요. 구문요, 문녀 라고 해서 그냥 문이에요. 문. 그냥 문녀라는 것은 넓게 말하면 동구박도 되고, 좁게 얘기하면 집안으로 얘기하면 됩니다. 종화란 자식을 따른다는 것은 불관, 관계치 않는다. 신강약을 관계치 않고 단지 중요한 것은 오와 우드가, 이거는 식상이 또 자식을 얻었으니까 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식신생재하는 것을 바란다, 좋다라는 것이죠. 일지의 기운만 빼는 거예요. 예, 오늘은 차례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아마 5번에 끝날 겁니다. 사람명조가 10개니까요. 2개씩 하면요, 사실은 5번에 걸쳐서 할 겁니다. 지난번 한 번 했으니까 오늘은 원문을 가지고 얘기하게, 아니 정말 원주를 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유씨주라고 붙였어요. 유병언주라고 하니까요. 예. 차여, 이것은 더불어 성상이나 종상이나 상을 이뤘다거나 상을 따른다는 것은 또 상관이요. 부동, 같지 않다. 상관이란 건 뭐예요? 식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화나 종상이나 성상이나 같지는 않지만 단지 취할 것은 아생자, 내가 생한 것이 위아, 자식이 된다는 것이다. 위아. 마치 목이 우화, 목이 화를 만나는 것과 같은 것이니 성기상, 그 길을 이루면이라고 해서 아마 각주 처리한 것은 이게 이제 적천수 집요에서는 물론 일주 강약, 이게 이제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단관화 능토. 그러니까 목이 화를 보고 또 나서 성기상, 상을 이루었을 때 단지 일주의 강약은 묻지 말고 논하지 말고 그 화가, 저기 이 화가 다시 토를 보면 우생성 생육지세, 예, 목이 화를 보고 화가 토를 보면 생육지세가 된다. 예.
이것을 시위 순용, 이걸 순이 따른다고 하는 것이니 필연부귀하다라고 해서 적천수 지배에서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 원주에서는 그렇게 그냥 딱 끝나고 마치 무기토일주가 라고 해서 내용이 좀 틀리겠죠? 이거는 화에서 다시 화가 토를 보고 토가 필연이 순용한다라고 끝을 맺었는데, 이렇게 마치 여기 적천수 천미의 원주에는 무기일이 우신유수를 만나든지 하면 서방기운이 이루어지는데, 혹 사유축 금국 회국을 이루어도 서방기운이 되겠죠. 그러면서 그러니 그때 이제 불론일주강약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가운데 낀 거죠. 그러나 짧게 끊었지만 화생토 해서 화가, 그러니까 목이 화를 만나고 여기서 화가 토를 만나서라고 해서 요 사이가 들어가고 다시 토가 금을 만나고 어쩌고 해야 되는데, 이걸 가운데가 화가 뭐죠? 이 소리가 끊어지고 그냥 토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 원주가 조금은 좀 부실합니다. 그래서 토가 금을 또 만나면 그 금이 또 간, 금을 만나면 수가 수를 생하는 것이니 전성, 돌아서 생육하는 것 뜻이 있으니 차는 위 유통으로서 유통, 흐르고 통하는 것이니 필연부귀하다라고 해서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돌고 돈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일단 300 오늘 전부 상관, 저 원주에선 성상, 종상, 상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생하는 건 식상이다 이거죠. 그래서 상관격을 위주로 했어요. 이거 첫 번째는 353번이 식신격이에요. 수생목 해서. 그 다음에 354번이 들어가나요? 예, 그럴 거예요. 352번은 상관격이었을 거예요. 한번 봅시다. 예, 맞죠? 이렇게 수생목 해서 이건 상관격. 다음은 식신격. 오늘 또 상관격을 얘기할 겁니다. 한번 봅시다. 354번. 네, 상관격이잖아요.
네, 이렇게 하고 돌려서 적을게요. 자, 화토삼각격이에요. 예, 기미, 정축, 무술, 무술 이렇게 돼 있네요. 기미, 정축, 병술, 예, 병술, 무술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거 위에다가 올려서 쓸까요? 기미, 정축, 병술, 무술. 이걸 읽고 올리겠습니다. 병화생호 계동이라고 해서 계동이라서 축월이죠. 예, 축월에 태어났어요. 만국개토 모두가 토예요. 예, 맞죠? 예. 기미, 정축, 병술, 무술. 이 정화가 술토와 미토에 뿌리를 내려서 안 좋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술토 속에, 축토 속에 신금이 있어서 연생을 했다라고 하시면서 좋아하십니다. 만국이 개토인데 격을 이루기를 성, 화토 종합격인데 축중에 신금이 들었죠. 재성으로서 용신을 삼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서부터 해서 이 금까지 가니까, 미토까지 가니까 이 평생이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예, 종격이니까요. 그래서 위 한 개의 현기, 참 좋은 소리죠. 아득한 기운이 암암리에 존재한다. 아, 암리존야라 라고 해서 소령, 좀 꺼리는 것은 정화가 계도한 것이다. 예, 정축이요. 그러나 겨울에 태어난 정화는요 힘을 못 써요. 통근 미술, 미토와 술토에 통근했죠. 기신심장, 예, 기신이 좀 깊게 뿌리를 내렸어요. 민흥현질, 예, 이거 현질이란 어떻게 드러난다는 뜻이에요. 명예를 드러내는 건데 미 좀 그렇다라는 것인데, 묘하게도 중운에 계유 임신운이 흐르니까 금수운으로 흐르니까 희용재래, 예, 희신과 용신이 한꺼번에 왔다, 재래했다, 예, 환도 순수했다라고 해서 순이 이루었다라는 것이죠. 예, 약간 정화를 좀 건드리시긴 하셨는데 시비거리가 없다 보니까 건드리신 거지 정화는 쓸 수 없습니다. 비겁은. 예, 그래서 정화격이다. 예. 천미의 특징이 바로 종격의 확장이다. 예, 확장이에요.
솔직한 얘기로 자평진전에는 종합격이 없습니다. 종색격 내지 종관격, 종합격 등은 적천수를 근간으로 하여 임철초가 증주한 천미의 내용에서의 백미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이 확장되는 이론을 현대 명리학에서 다수인이 비평하고 있다. 물론 평주자인 권삼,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권삼에서 15장 가종격과 16 가화격에서는 의심할 정도로 믿지 못하였으나 정단님과 저와 프로그래머 함범종씨가 개발한 무게중심 이용인 오행체형론으로는 뭐뭐체 뭐뭐용조이나 불용하고라는 거예요. 종조행인 뭐 오행을 중심으로 해서 뭐 이거 중심이에요. 뭐 오행 중 뭐뭐 오행이 용희신이 된다 하는 이론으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역시 뭐예요? 이 역시라고 써야 되겠네요. 이 사주 역시라고 할게요. 이 명조 역시. 예. 저는 이 책을 내기 위해서 이걸 쓰고 있으니까요. 이 되네요. 좀 비춰서요. 이 명조 역시 이걸 빼고 여기 컴마가 있으니까 이걸 빼고요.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형론으로는 토세가 강한 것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명조다. 그러므로 이 강한 오행을 극제하는 수목오행을 찾아야 하는데 부재불용하죠. 예, 그래서 다시 금토오행을 찾으니 철저님 용신으로 쓰는 신금이 축중 중기로 있기는 하지만 프로그램에선 통력지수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프로그램에 아직 미진하죠. 예, 4이고. 그래서 이제 일단 토를 중심으로 해서요, 화토금을 쓰는 거죠. 예, 그러나 수도 좋습니다. 왜? 저 화를 꺼주니까 좋죠. 예. 이명조 역시 삼각격이에요. 뭐 격설명은 할 필요도 없고요. 궁통보감에서도 역시 종격은 인정 안 하니까요. 예. 축월이면 2양이죠. 예. 해월이 1양이고요. 예. 자, 354번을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예. 어때요? 지금 제일 좋은 때예요. 안 좋죠. 술토는 괜찮은데 이때가 최고 좋습니다. 오미 이후는 안 좋습니다. 그 다음 토가 채니까 그래도 뭐 괜찮은데요. 왜 여기가 빨가냐면 금을 용신으로 했기 때문에, 토용신이네요. 그러면 여기도 빨간데 왜 이렇게 그랬을까요? 토체 목수영주에서 불가 토체, 아하, 화토를 쓰네요. 예, 화토를 쓰네요. 아, 맞습니다. 예, 금을 안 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네요. 토를 용신으로 했군요. 예. 괜찮습니다. 이 사주 좋습니다. 그래도. 예. 중화격으로서는 아주 탄탄합니다. 예. 요것도 역시 상관격이에요. 예. 이것도 화토 상관격이죠. 예. 예. 약간 축월에 태어났고요. 아, 이 사주는 너무 뜨겁네요. 아, 그런데다가 이 화목으로 흐르니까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겠는데요. 이 목운이 별로고요. 예. 그러네요. 이 사주는 앞에 사주만 못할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병화생어 계하라고 했어요. 아까는 계동이라고 했는데 지금 계하입니다. 만국개토, 격치중화. 아, 맞습니다. 월간신금 독발 혼자 튀어나왔네요. 소위 종화우견화, 아, 자식이 화생토 토생금을 했습니다. 대상관지, 큰 상으로 다 본다면 승어전조, 앞에 명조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아서 그 명공, 공명부기는 반대로 불급자, 못한 것은 어째서인가 하야, 어째서인가. 전조는 금은 비록 불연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축내에 축장 삼동 습토가 하고 있죠. 이거 왜 각주 처리했을까요? 8번 한번 봅시다. 제가 분명히 이상하면 각주 처리했는데 징해에서는 삼동 운토라고 하였으나 문맥 흐름으로 천미가 옳죠. 예, 삼동이면 습토죠. 예. 예, 맞습니다. 삼동의 습토죠. 예. 능, 그래서 능이 불을 끄고 금을 기르는데 차는 신금이 혈로해서 튀어올라서 구구화용금, 예, 여름, 아주 긴 여름을 구하라고 합니다. 미월을 구하라고 그래요. 아주 덥고 더워서 그래요. 이 미월 속에 초복, 중복, 말복이 다 들었습니다.
근기가 불고, 예, 신금의 뿌리가 단단하지가 않다는 거죠. 여름이 뜨거워서요. 미술 정화 당권을 했어요. 그래서 이 술토가 신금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죠. 소위 흉물심장했어요. 그래서 겸지, 운 또한 동남 목화지지로 흐르는 바람에 수, 충, 향방, 향방에는 올랐지만, 그러니까 시골, 그래서 이제 과거 시험을 봐서 붙었지만 일교 중심에서 글 가리키는데 일생을 바쳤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겠죠. 예, 운이 안 좋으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명제는 앞에 명제들과 같이 중화격이라고는 할 수 있으나 지지로 미미술술로 컨트롤 이루어서요. 그렇게 그냥 화체죠. 주가. 참. 하여튼 토체 목수용정인데 전무에서 화토금을 쓰는 중에 그 금토를 용의신으로 하죠. 그러나 화도 들어와도 그렇게 나쁠 건 없어요. 그런데 크게 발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그래요. 뜨거워서. 355번이에요. 예, 그죠? 그렇죠. 예. 이 수온이 들어와야 됩니다. 뜨거워서. 예. 조후를 봐서라도 수온이 들어와야 돼요. 예. 자, 앞에 사진만 못하다는 게 이래서 그렇습니다. <coughs> 같은 화토 상관격인데 겨울사주는 이렇게 화목운으로 흐르면 괜찮은데요. 여름사주는 화목운으로 흐르면 좋지 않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참 그러네요. 네, 또 이제 355. 이게 이제 징의에는 있고 천매에는 없는 사주예요. 일단 다음 강의는 이것을 이제 징의가 공란으로 되어 있는 걸 빼드리면서 이게 참 희한하게 천미가 아야야야야 제가 지금 잘못 말씀드리고 있어요. 징의에는 있는 사주니까 어디에 없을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책 전공한 천미에는 없는 사주입니다. 이것도 목화 상관격이나 마찬가지죠. 예. 화체로서 참 안타까운 것은 이런 사주가 천미에는 없고 징의에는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원수산 씨도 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예. 베낀 서라고 사주에는, 서라고 책에는 있는데 자기가 손 닦고 아주 공손히 쓴 사주, 찬집한 사주에는 빠진 사주입니다. 예. 다음 강의 준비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